빛나는 청춘 포시에스의 창립 이십오 주년을 축하합니다. 포시에스가 스물다섯 번째 생일을 맞이하였습니다. 그동안 함께해 주신 직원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 이 순간까지도 함께하고 계신 여러분들, 그리고 가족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특히 저와 함께 이십 년 이상 함께 해주고 계신 두 분이 있는데요. 어, 우리 회사의 안살림을 책임지고 있는 한미라 이사와 어, 우리 회사의 제품의 알앤디를 책임지고 있는 송지훈 상무가 바로 그 주인공들입니다. 이 두 분이 회사의 중요한 부분을 오랜 시간 잘 지켜주셔서 어, 회사가 지금까지 잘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청춘을 포시에스와 함께 해주신 두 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포시에스 창립 이십오 주년을 맞이하여 기념 축하 메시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십오 주년 동안 회사 성장과 발전을 함께 이룬 우리 회장님과 박미경 대표님, 그리고 임직원 여러분 정말 수고하셨고 또 축하드립니다. 이십오 년 동안 그 많은 어려움을 극복하면서 회사 발전을 이룬 임직원 여러분의 땀과 결심에 고개 숙여 존경과 감사의 말씀도 드리고자 합니다. 저도 이제 뭐 어느덧 우리 회사의 가족으로 들어온 지가 삼 년이 다 되어가고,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삼 년 동안 외로울 때나 기쁠 때나 임직원 여러분과 함께한 이 시간이 내겐 가장 소중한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 동안 국내 전자문서 산업에서 독보적인 일 위를 계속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박 대표님과 임직원 여러분이 열정이 함께 했기 때문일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고객의 성공을 위하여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달려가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포시에스 창립 이십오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저도 이 회사에서 이십 대, 삼십 대를 지낸 만큼 포시에스에 대한 애정이 깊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동안 이 회사를 뭐 거쳐가셨던 임직원분들 덕분에 포시에스가 어, 지금까지 무탈하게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삼십 년, 그리고 사십 년, 오십 년까지 어, 포시에스 화이팅 하길 바랍니다.
나에게 포시에스란 다섯 글자로 표현해 주세요.
저에게 포시에스란 인생 첫 직장이다.
나에게 포시에스란 인생 전환점이다. 나에게 포시에스란 인생 시작점이다.
오.
음, 우리 집 밥줄 있죠. 네.
행복한 공간입니다.
아,
그렇게 생각하면서 출근하고 생활하기 때문에 여기가 행복한 저에게는 공간입니다.
다섯 가지로 표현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다섯 글자.
다섯 글자로. 나에겐 포시에스가 뭐뭐뭐뭐다. 글자로.
어, 다섯 글자. 어, 직장 끝이다.
인생의 목표다.
위한 행사 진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붙어주시고.
아, 이천 년에 입사해서 이십 년이 됐네요. <laughs> 노량진부터 도곡동 여기까지 어, 제 인생의 반 정도를 네, 포시에스에 건너왔는데 아.
소원이 하나 생겼는데 오십 주년 행사에 참석하고 싶은 게 제 소원입니다. <laughs> 앞으로 이십오 년 후에도.
포시에스 창립 이십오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포시에스가 후원해 주시는 사랑의 설렁탕은 소외된 우리 이웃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선물입니다. 앞으로 더욱 승승장구하고 우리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기를 뜨겁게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포시에스 창립 이십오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소프트웨어 산업의 리더 기업으로 지속적인 성장을 거듭하였고 그 성장 열매를 나눔으로 소아음 어린이와 가족들의 생명과 행복을 지키는 일에 함께해 주셨습니다. 한국을 비롯하여 세계로 힘차게 더 성장하기를 응원하며 포시에스 임직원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빛나는 청춘!
빛나는 청춘!
빛나는 청춘! 빛나는 청춘!
빛나는 청춘.
포시에스의 창립 이십오 주년.
포시에스의 창립 이십오 주년을
포시에스의 창립 이십오 주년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